안녕하세요, 타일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저 얼굴 보면서 하, 하지 않고 리뷰를 할 셈인데요. 오늘 공개할 녀석은 이 위대한 선풍기, 그것도 이 단이나 되는 선풍기입니다. 친구들 것도 다 이 단 되지만 이걸 특별한 게 있습니다. 크어! 전설의 기억자입니다. 이런 말씀드릴 것 같으면 뒤에 미끄럼 방지판 이렇게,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판을 이거 떨어지는 거 불떼기. 아, 그러면 이 녀석이 얼마나 적들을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, 이, 삼 라운드로 준비되었고요. 과연 누가 제일 오래 버틸까요? 저 생각엔 <laughs> 에, 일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! 먼저 이 녀석을 한번 먼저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는 것조차 힘들다 이거. 이거 안 쓰러질 것 같아 왠지. 내 촉감, 내 긴장감으로 한번 이걸로 엘에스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라. 일 단 아니고 이 단! 왜 안 되지? 왜 안 되니? 좀 이건 저다 치우고요. 이 라운드 발 부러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부러질 것 같아. 저기요. 저기요. 한 번도 안 움직임. 대망의 휴지. 빠빠빠. <laughs> 안 쓰러질 것 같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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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져라. 이 단. 연, 연. 이거 아예 연인데? 잠깐만. 얘가 아예 연인데? 이거 아예 연인데? <laughs> 와. 그러면 준비 안 했었던 그 대망을 준비해야겠군. 아, 배터.